호도 과자 만들려면 밀가루 3cup, 여기에다가 소금 half teaspoon, 설탕 4 tablespoon, 그리고 베이킹파우더 1 teaspoon 이렇게 넣으시고요. 요걸 잘 섞어주세요. 또 다른 볼에다가 우유 2컵과 계란 2개, 그리고 vanilla extract 1 tablespoon 이렇게 넣어주세요. 잘 섞어주세요. Dry ingredient에다가 조금씩 combine을 해줍니다. 섞어야 되는데요. 이렇게 다 넣고 부숴주겠습니다. 그냥 녹인 버터도 여기다 그냥 넣어주세요.
조금 lumpy하면 요거 잘 풀릴 때까지 하시고 아니면은 hand mixer를 한번 돌려주시면 됩니다. 반죽이 이렇게 이 정도의 이렇게 추르르 흘러내릴 때까지 하시면 끝입니다. 이제 판에다가 놔서 팥이랑 호두를 넣겠습니다. 반죽을 붓기 쉽게 여러분이 편리한 곳으로 옮겨주세요.
And when you dance, I'm in the groove. You make me move. You make me move.
그다음에 스프레이를 이미 다 해둔 팬에다가 얘를 부을 건데요. 많이씩 나와서 컨트롤이 안 됩니다. 집에서 만든 팥입니다. 다음에 레시피와 비디오를 share할 거고요. 일단은 미국에서는 팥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여러분이 요번 호두과자는 원하시면 집에서 팥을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은 캔으로도 사서 만들어도 됩니다. 준비된 팥을 이렇게 숟가락 두 개로 해서 동그랗게 해서 놔주겠습니다. 양이 적당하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너무 많이 넣어도 너무 달고 너무 적게 넣어도 맛이 없겠죠?
You got it all inside of you. Feel it to be true.
그리고 위에다가 호도 하나를 올려주세요. 그리고 얘네들을 350도 오븐에다가 15분에서 20분 정도 굽겠습니다. 자, 이 아이들이 15분에서 20분 후에 다시 만나요.
네, 그 아니 촬영하고 있어?
자, hodugwaja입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모양이 밑에가 hodugwaja 같이 됐죠? 네, 뚜껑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반쪽 hodugwaja가 됩니다. 맛있게 해서 드세요. 그리고 위에다가